네, 안녕하세요. 자, 제주은행 지금 이제 급등 나왔다가 또 이제 떨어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우리가 여기서 고점이 왔다라고 생각하시고 매도하시는 분도 있고, 여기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냐 이렇게 많이들 물어주시는데, 사실 아직 일정이 남아있죠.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기를 일단은 조금 더 흐름을 봐야 된다. 요거 지금 수급이 이전보다 더 들어왔다. 그러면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쵸? 바로 여기서 수급을 쌓고 한 번 더 올리고, 수급을 쌓고 또 띄우고, 요렇게 계속 반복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전에 이렇게 제가 차트를 좀 크게 해놨죠. 보시면은 수급을 쌓은 다음에 한 번 더 점프, 쌓은 다음에 점프, 쌓은 다음에 점프. 보세요. 요게 이제 계속 반복된단 말이에요. 그 말은 이 재료가 끝나지 않았다라는 말이거든요. 비교해 봤을 때 분명히 재료는 끝나지 않았고 다음 주 26일까지, 26일 날 기업 value up 프로그램, 그러니까 저평가주라고 하죠. 요게 이제 정책주로 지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되는 게, 정책주는 일반적인 주식들이 그냥 뭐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가듯이 테마주처럼 올라갔다 빠지고 요렇게까지 진행되지 않습니다. 단번에. 정책주는 조금 더 많이 올라가. 옛날에 한번 생각해 볼게요. 4대강 프로젝트라든지 요런 정책 관련된 기업들 있죠. 뭐 GTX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요 예전에 이제 그 경기도권에서 서울로 들어오는 골드라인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전에 관련주들 많았잖아요. 그 종목들 다 어떻게 됐는데 급등 엄청나게 나왔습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결국에는 그 흐름을 만들어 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수급과 거래량이 그렇게 들어오고 있더라고. 그리고 내용도 지금 어느 정도 나오고 있는데 많은 분들께서 그런 부분들은 모르시고 그냥 급등 나오니까 시장은 별로 안 좋은데 급등 나오니까 따라 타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다가 어떻게 해요? 그쵸? 이렇게 올라갔다 고점 찍고 지지부진하면서 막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니까 매도해버리는 경우가 생기더라고. 저는 그래서 이런 종목들 떨어지면은 오히려 매수의 기회라고 좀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 지금 박스권 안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장 마감이 된 거잖아요. 보세요. 15,000원과 12,000원 사이. 여기서 결국에는 왔다 갔다 지금 마무리가 되는 건데, 여기서 치고 올라가는 그 순간이 또 올 겁니다. 그때 돼서 우리는 고점을 찍을 때 또 매매 시점을 잡고 그렇게 진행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같이 하시는 분들에게는 요 매매 타점을 제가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요렇게 8289-5085 제 번호로 제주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요렇게 이제 눌림목 줄 때마다 여러분들께 매수하실 수 있는 그런 매수 타이밍 잡아드리고 있고, 또 반등의 자리, 그리고 바로 최고점 매도할 수 있도록 최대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와서 실시간 매매 타점 잡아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다시 정책에 관련해서 수혜가 되는 종목들 있죠. 분명히 정책 수혜주들 이거 말고도 더 있어요. 저밸류 관련주들, 저 PBR 관련주들, 은행주만 있나요? 아니에요. 자동차 관련된 거, 뭐 금융 관련된 거, 벤처 투자 관련된 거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 기업들 전부 다 급등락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런 종목들 잡아서 빨리빨리 수익을 챙겨 나가야 될 거 아니야. 언제까지 요 물려있는 종목들 잡고 전전긍긍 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빠르게 8289-5085로 제주라고 보내주셔가지고 확실하게 좀 매매 시점 잡고 대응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내용 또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은, 자, 요렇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 26일 발표 나와 있죠. 주주환원, 세제 인센티브까지 추진한다라고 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기업에서 세금이 이제 혜택적인 부분들이 들어오고 하다 보니까 주주한테 돌아가는 부분도 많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런 기업들로 어떻게 돼요? 그쵸. 많은 주주들이 매수가 몰리겠죠. 몰리면 어떻게 돼요? 급등이 나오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 박스권을 뚫으려면 뭐가 몰려야 돼요? 수급이 몰려야 되고 매수가 몰려야 됩니다. 매수가 몰릴 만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더 들고 갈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정책주라든지 내용들 보시면은 대부분이 이렇게 큰 움직임 보여주면서 수급이 몰려요. 그걸 제가 어떻게 알고 보느냐? 일단 물론 여러분들이 모르는 내용들을 미리 좀 듣고 알고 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톡방에서 전부 다 먼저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진행을 해서 결국에는 또 급등 만들어서 수익 크게 크게 만들고 했는데, 자, 요렇게 제가 이제 톡방에서 말씀드렸던 주식 수익률이에요. 요게 이제 1월달 2주차, 3주차, 4주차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 누적 수익 102%. 자, 2월달은 조금 힘들었죠. 그럼에도 급등 나오는 종목들 다 잡았습니다. 요거 정책주였죠. 요거 로봇주였죠. 요거 정책주였죠. 보세요. 2월달에만 벌써 정책주 몇 개야. 원격 진료, 의료 AI 관련된 거, AI 관련된 거죠. 요건 뭐예요? 그쵸. 저출산 정책. 그러니까 정책주들 이렇게 잡고 그냥 미리 잡고 가면은 수익이 나니까. 그리고 이전에 나왔던 그 부분을 저는 알고 있으니까 과감하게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다.
어려운 부분이 아니라 잘 몰라서 안 되는 것뿐이에요. 여러분들도 조금만 알면은 금방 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8289-5085 제주라고 보내주시면은 요거 매매 시점 잡아드리고 히든 종목 잡을 수 있도록 다 알려드릴 테니까 빠르게 문자 주셔가지고 다같이 큰 수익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다음으로는 실시간 단타 톡방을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는 8289-5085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전송 신청해 주시면 제가 이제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방까지 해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데, 뭐 이전에는 우크라 재건 수혜주라든지 아니면은 뭐 육아용품 관련해서 이번에 정책 나왔죠. 정책 수혜주라든지 이런 부분들 말씀드려서 전부 다 이제 수익권 말씀을 드렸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바닥권에서 말씀드려가지고 대부분 이렇게 수익을 크게 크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진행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를 전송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렇게 보내주셨던 분들이 이런 식으로 저한테 수익 인증 자료를 이렇게 막 보내주십니다. 꼭 안 보내주셔도 되는데 다들 너무나도 감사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들 해주세요. 자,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인증 문자 보내달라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하는 이벤트니까 꼭 구독, 좋아요 눌러 두신 다음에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부분들은 최대한 볼 수 있도록 말씀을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신호대로 한번 진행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기 지금 옆에 보이는 번호예요. 옆에 보이는 번호 8289-5085로 단타라고 문자 전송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이렇게 텔레그램 톡방 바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벌써 지금 359명인가요? 360명 이렇게 지금 넘어가고 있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들어오셔가지고 최대한 빠르게 좀 회복할 수 있도록 단기 단타 종목들 말씀을 드릴 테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세력이 몰래 매집한 2024년도 대박 터질 종목 하나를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제 채널 구독, 좋아요 항상 눌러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어떻게 보답을 할까? 역시나 우리 주식 하시는 분들 수익으로 보답을 드려야겠죠. 자, 그래서 목표 수익률 300% 이상 딱 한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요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 바로 대박주라는 겁니다. 자, 대박주의 조건이 뭐죠? 일단은 저점 대비 세 자리 이상의 수익률, 그러니까 즉 100% 이상 수익은 나와줘야 되지 않나 라고 보고 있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 바로 대량 수급이 매집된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한번 쏘기 시작하면 어떻게 해요?
그쵸? 세 자리 이상 수익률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요겁니다. 대장주. 테마 대장주로 자리 잡고 올라가게 되면은 보통 세 자리 이상 무조건 나오죠. 여러분들이 아마 요런 내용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대박주 요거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자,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바로 제2의 제주 반도체처럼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제가 보고 있는 거고, 제2의 제주 반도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바로 요 앞에 있는 차트가 비슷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주 반도체도 보시면은 바닥 찍고 내려왔다가 골든크로스 만들면서 수급 쫙 들어오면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올라가는 모습 보이죠? 바닥에서 매수 거래량 들어오면서 쫙쫙쫙쫙 깔아가는 모습 나왔고, 요렇게 올라가는 게 바로 대박주 중에 하나다. 지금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거의 3만원대까지 더 올라갔죠. 자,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 자, 그리고 스맥도 마찬가지죠. 바닥에서 항상 그렇습니다. 깔려 내려가서 수급들 중간중간 들어오는 게 보여. 그러다가 골든크로스 만들고 올라가 버리는 거. 딱 요 패턴. 요것도 이제 3배에서 4배 정도 이렇게 저점 대비해서 많이 올랐는데, 요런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 종목 하나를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바로 요 종목의 차트입니다. 대박주의 차트인데 골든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대기 중. 자, 보이시죠? 자, 바닥에서 골든크로스 나왔고요. 바닥에서 깔려가고 수급 들어오면서 매집한 거. 꼬리 달고 내려오니까 매집하고, 꼬리 달고 내려오니까 매집하고, 매집 매집 매집하면서 바닥 깔려가는 모습 보이죠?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요렇게 올라가는 거. 제주 반도체, 스맥, 뭐 그것 말고도 금양이라든지 요런 종목들 다 전부 다 대박주가 되기 전에 요런 흐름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차트 모양은 요렇게 나와 있다라는 거고, 그러면은 여기서 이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의 특징을 한번 살펴볼게요. 세력 매집의 특징. 자, 세력 매집주 특징 한번 보면은 하락장에 빠지지 않는다라는 거. 방금 보셨던 이 차트 있죠? 요거 10월달, 9월달, 10월달, 11월달 안 빠졌어. 오히려 바닥 찍고 반등하고 바닥 찍고 반등하고 계속 여기 구간에서만 놀잖아. 딱 사이즈가 나오죠. 컨트롤하고 있다라는 사이즈가 나오는 거고, 그리고 재료 없이 급등락이 나타난다. 빠졌다 올라갔다 빠졌다 올라갔다. 바로 요 횡보 구간 있죠. 여기서 등락이 나와도 재료는 없어요. 아직까지 재료가 뭔가 나와서 시장에 공개되거나 이런 부분이 전혀 없다라는 거. 그리고 일정한 가격대와 오랜 기간 물량 매집.
제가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오랜 기간에서 바닥에서 이렇게 물량 매집하는 부분들. 자, 요거는 수급까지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세력 물량 매집 수급입니다. 자, 6월달 23년도 6월달, 5월달, 4월달, 7, 8월달까지 기관, 금융, 외국인까지 매수 빨간색으로 들어오고 있는 거, 투신까지 들어오고 있는 거 눈에 보이시죠? 눈에 담아두세요. 자, 다음. 그리고 9, 10, 11, 12까지. 자, 9, 10, 11, 8, 9, 10, 11이네요. 자, 보시면은 수급 계속 들어오죠. 계속 들어옵니다. 자, 바로 요게 1년 내내 매집한다라는 거. 자, 그렇게 해서 12월, 11월, 12월, 1월까지 아직도 매집합니다. 그러니까 세력 매집하는 종목들 뭐 6개월, 1년 걸린다 들어보셨죠? 그게 바로 요런 내용입니다. 봐봐, 계속 들어오잖아. 그러니까 수량이 계속 들어올 수밖에 없는 게 거래량이 빵빵 터질 때는 수량이 많이 들어올 수 있는데 그게 아닐 때는 찔끔찔끔 계속 바닥에서 산단 말이야. 1,000억을 살려고 하면은 거래량이 하루에 뭐 1억치, 2억치만 터져도 일단은 1,000일이 걸린단 말이야. 1억치, 2억치만 터져도 500일은 걸린단 말이야. 그럼 500일은 며칠이에요? 1년 6개월 정도 되죠. 자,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지금 얼마나 모였어요? 한 1년 정도 제가 설명을 드렸죠. 1년 전부터도 모여 있을 수 있고, 하지만 바닥권에서 차트 유지되면서 진행된 거는 지금 1년 정도, 거기서 진행된 거 1년 6개월 정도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뒤에서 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방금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시총이 1,000억, 3천억입니다. 자, 그러면은 1,000억 매집하는데 몇 개월? 몇 년? 자, 1년하고도 한 6개월 정도, 하루에 거래량 1, 2억 정도 터져준다고 하면은, 자, 그러면 한 1년 6개월 정도 걸렸어요. 500일 정도. 3천억짜리입니다. 1,500억 들어가면은, 자, 1, 2억 터지면은 한 1년 6개월, 2년 정도 걸리겠죠. 자, 그 중에서 이제 거래량 아까 터졌던 부분들 나오고 하니까 좀 더 빨리 들어갔겠죠. 그러면은 1, 2년 안에는 매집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세력들 매집 기간이 뭐 짧게는 1년에서 2년까지도 걸린다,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이런 종목들이 나중에 대박주가 되는 거야. 근데 매출 자산 총계는 1.4조 원. 엄청나죠. 요 정도라니까. 그러니까 이 3천억짜리가 나중에 6천억, 9천억 되는 거 일도 아니라고요. 왜? 매출은 이미 1.4조 원인데 시총이 고작 3천억 원이에요. 이거 나중에 6천억 원 그리고 9천억 원까지 올라가면 그제서야 사람들 관심 가진다니까. 일단은 절반은 따라와야지. 그러니까 저평가돼 있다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요 종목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데 8289-5085 번호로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만 딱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종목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우리 다 같이 요 종목으로 2024년도 대박 내고 시작을 해보자고. 세력들 매집해져 있는 모습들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보여드렸고, 제2의 제주반도체와 스맥이 될 수 있고 금양이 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차트 모양도 비슷하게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것까지 다 보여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문자 대박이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여기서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나는 대박주 잡고 올해 100% 200% 수익 한번 내보겠다, 목돈 마련 꼭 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8289-5085로 빠르게 대박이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수익 크게 크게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